오천 원씩 준다고? 회식비에 보태준다고 해가지고 친구들이.
난 진영이. 나 승준이.
나 진영이 갈게.
이 대 이에요.
진영이가 역배고 승준이가 역배야.
가위바위보.
아, 기세 졌다.
펑 떨려.
무조건 진영이가 잡아먹어.
오,
쉣.
시작부터 오 쉣.
사과라도 해라, 이 새끼야.
상대방이 사과를 해야 내가 사과를 하지.
오, 쉣. 마인드. 어우, 공이 미쳤는데?
얘도 모은다 봐라. 얘 공을 갖고 논다.
땄다.
공을 갖고 논다.
땄다 땄다. 일자.
일자.
뒤에 돌려치기 길게.
얇게 하강이 좀.
어?
뭐야, 뭐야 이 벌레는. 와, 개벌레다.
오, 떨려.
야, 뭐야? 커피 아니야?
얇게라는 의식을 하면 이렇게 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좀만 봐주세요. 지켜봐주세요.
자, 할 수 있다.
가자 징징아.
징징!
힘 조절까지.
힘 조절까지 없지.
기대하게 되지. 신진영을 기대하지. 아, 내 텐션으로 가야 돼.
하! 와, 야 뭐?
번트 번트 진영아 번트.
아, 여기
나이스 번트.
어렵네. 자, 좋아. 좋아.
오, 쉣.
오, 쉣.
긴장되구로.
정막이다, 정막.
십만 원짜리.
아, 긴장이 될만하네.
티어 하나에 만 원이야.
똥 쌀 때 딱 그런 아무렇지 않다가 있잖아. 정막 딱 흐르면서.
아, 맞아.
아, 와, 진짜 생각이 이게.
기세 싸움.
이 안 되네.
다리 떨려.
오케이. 뽀뽀 쪽, 뽀뽀 쪽.
오케이. 이거는 조금 그렇지. 이런 거 못 치워주면은.
뽀뽀 쪽.
어차피 난 벌레야.
머리 색깔도 벌레 색깔이다.
난 벌레야.
벌레 중에서도 이기는 벌레가 되겠어.
그럼.
아, 지렸다.
쪼다. 그렇게. 이게 나지. 이게 나지.
내가 바로 징징이다. 징징.
벌레. 지고 지고.
맛있는 고기를 먹자. 승준이가 사주는 고기.
아, 벌레 벌레 벌레.
아, 힘이?
번트 나이스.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그러면서
힘이? 힘이! 밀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렸다 진짜. 아, 이러려고 아까 안 쳤구나.
다섯 개 다섯 개. 그렇지, 이거지. 이걸 알았거든 진영이는.
아! 아, 걸렸다!
아, 열세 개.
그렇지.
아 이게 왜 없냐?
이거지.
아.
당연하지.
기세가 이미 걷잡을 수 없어.
끝났어, 끝났어. 정확해. 와.
거기 있어. 우리 하위.
야, 하위 나왔어, 하위 나왔어.
하위 나왔으면 친 거야.
오케이.
이것도 쳤다.
플레드야 이거 플레드.
자세 보니까 쳤어.
뒷방! 한 번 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 번에 안 먹어 진영이.
그럼 이걸 횡단식으로 먹은 거야.
장장장으로 먹어버리네. 지려버리네.
야, 쓰리 킬로그램.
야, 야,
그 무게만으로 회전 빼고 정확하게 모아치기로 그대로.
와. 저걸 저렇게 치네, 씨발. 와.
진짜 어쩔 거야.
어쩔 건데? 어쩔 건데?
홍준이가 살 건데.
여유 보소 여유.
네 개. 와, 들어갔다.
돌려버리네 그냥. 그냥 씨발 그냥.
좀 나와!
아! 존나 아깝다. 와.
승준이 두 개 쳤어?
아, 지금 너무 너무 지금 그거 이긴 것처럼 행동한다 내가 지금.
이겼어, 이겼어. 편하게 쳐, 편하게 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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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치고 있어. 이건 쳐야지.
이건 쳐야지.
당구 유튜브인데 이건 쳐야지.
너
와! 안 되는 각이었어.
와, 모아치기 오졌다. 각 애매한데?
아니야, 애매하다.
없어, 없어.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직접 된다고 이게?
아니 살짝 밀어봐.
안 돼, 난 절대 안 돼.
직접 경계지.
절대 안 돼.
맞아, 밀어, 밀어치거나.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음.
오!
와!
뭐야? Good shot. Reverse.
뭐야?
상상도 못했다.
이야.
이야, 뭐라고요?
재밌다. 힘 빠지니까.
재밌네.
야, 역시 애매가 라이벌 다워.
그래도 따라오는 맛이 있어야지.
와, 모아치기. 야, 좋아.
아니, 뭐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와 이라누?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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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오!
와.
아, 이거 원권 빡세긴 하다.
와.
오케이, 눌렀어.
또 뭐야?
와. 와. 올라왔어.
미쳤누.
와, 됐다.
아니 뭐야? 공을 가지고 노네 진짜.
아, 근데 니네 좀 먹겠다.
오, 또 뭐야?
어디까지 모아치는 거야?
아, 일자다.
제발 일자여야 돼. 얇게.
저거 얇게 친다고요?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와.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어머?
아홉 개?
동점이누?
아홉 개 쳤어, 아홉 개.
미쳤누?
공은 볼 줄 알아.
이상해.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다.
좋다.
짱대.
쌍대 나 붙인다.
구멍이 커.
지려.
아, 없어.
아니.
존나 잘해.
음. 잘해. 나도 나름 잘해.
그렇지. 조금만 빠지면
피해.
빠지지 않지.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한 큐 싸움이야. 이거 이거 멘탈 싸움, 멘탈 싸움.
오케이!
기회.
나이스.
떨리구로.
진영이가 살짝 강세다 지금. 볼 줄 아네 진영이가.
아, 이래 죽을 것 같아, 치고.
저 자신 있게 쳐.
승부수 승부수 뛰어야 돼 진영아 여기서.
자신 있게 쳐. 자신 있게. 흰 거 없다 생각하고 쳐 그냥.
아, good shot.
니들 많이 봤다.
오케이. 들어갔어.
하나, 둘,
들어갔어.
확실해?
셋.
키스.
길어. 아, 길어, 길어, 길어. 야, 진짜 신경 많이
Good.
오케이.
오! 오! 야, 기회 잡다, 기회 잡다.
넘어왔어, 넘어왔어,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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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넘어왔어.
좋았어.
야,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
애매해.
짧다. 어, 살짝 밀어주면?
그런 거 없어.
아, 힘이 힘이.
진짜 뒷공 어려워. 뒷공 어려워.
오, 까비.
아! 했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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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렇지.
쏘다.
아,
조단이래. 와, 미친 새끼들인 줄 알아.
딱 여기 탔으면 갔을 것 같아.
한 번에 갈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안 돼.
밀어주고.
밀어줘.
나이스.
그렇지.
좋다.
존나 벌레다.
똑같이 치네 진짜.
됐다. 아니, 쿠션 멀다. 근데 이, 이거 본 거야.
나이스. 쿠션 가자. 쿠션 가자. 쿠션 가자. 쿠션 가고.
쿠션 가고.
빅 볼 만들어 놓고.
붙어있어. 둘 다 붙어있어. 둘 다 붙어있어.
아, 존나
존나 재밌어 지금.
둘 다 붙어있어.
애매해.
야, 살짝 쫄린다. 살짝 아니라 많이 쫄린다 사실.
둘 다 붙어있어. 아니지, 저거 쳐야지.
아가리 엇박에서
공이 공이 저렇게 붙었는데?
저거야. 저것도 봐봐.
진짜 아가리 엇박에서 기회 한 번만 와라.
저것도 한번 봐보라니까. 보기라도 해봐.
응, 질 순 없다. 아! 좀 아가리 좀 아무리 마! 펜펜, 오케이, 펜펜.
펜펜 대샷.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화내서 미안해. 화내서 미안해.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화내. 이거 절대 없어. 얘 얇게 못 해가지고 이쪽으로 빠져나가.
있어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무조건. 내가 얘 하는 걸 알아. 무조건 이쪽으로 빠져나가. 근데 얇게 치려 하지? 그러면 빠진다. 안 맞고 빠진다 공이. 아니면 이렇게 두꺼워서 뒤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쫙 빠진다.
좋아 그냥.
봐봐 봐봐.
나이스인데?
그지? 그지?
아.
오! 씨발 뭐야?
아니야, 초구였어 초구.
깜짝이야.
그거 없지. 없어.
쏘다?
지랄.
어, 시형.
지랄.
안 되고 진짜.
어, 까비.
아, 까비.
오, 다시 펜펜.
아. 까비.
와.
와.
절대 없어.
뭐야?
어?
까비 까비.
온다.
존나 떨려.
이거 무조건 있는 거야. 있긴 있어.
구멍 커 구멍 커.
편하게 깔자. 됐다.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뒤돌, 뒤돌.
와.
뒤돌 길게, 뒤돌 길게.
뒤돌기기!
뒤돌 길게.
이 층.
짧아지는 거 같아.
제발.
빵!
너무 떨려.
됐다.
없어 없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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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너무 세 셌어 셌어
없어 없어.
아!
셌어.
어 왔어. 너도 왔어. 너도 왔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승부, 승부 뛰어야 된다.
오케이 너도 왔어. 너도 왔어.
승부수.
절대 어려워.
정석대로 가야 돼 이런 거는.
있지 않냐, 뒷골? 아니, 옆돌?
나이스.
아, 존나 잘 쳤다.
와, 이거 이렇게 잡히면 진짜 대박이다, 씨.
자, 야, 야, 왔다. 야, 왔다, 왔다, 왔어, 왔어.
길 너무 많아. 네 하고 싶은 대로 치면 돼, 진짜로.
왔어, 왔어.
야, 앞뒤 뒤돌 다 있어.
쪽도 없어, 쪽도 없어, 쪽도 없어. 큐거리가. 오케이! 됐어, 짧게! 어!
없어. 이렇게 해서 여기 맞고 이렇게. 얇아야 되나? 여기 여기 올 만큼 쳐야 돼.
차라리 우라를 치면.
이거를? 이, 안돼 안돼 안돼. 너무 부담.
아, 이게 두꺼우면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크게 가겠지 병신아.
벌써 이 분 지났다.
아,
아, 너무 쉽다.
아, 나 모르겠어, 각을.
너무 살살 쳤어.
보자, 일단 보자. 뭘 갈지 봐봐.
내가 진짜 못 치는 공이었어.
조금 풀어서 쳐야 돼.
오케이.
아니야, 얘 잘해. 얘 잘해. 봐봐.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이거 진짜 존나 쉬운 공인데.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데.
야, 이거 지네.
아, 이겨서 미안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데 기쁨의 마음이 조금 더 큽니다.
우리 때문에 이겼어. 이거 우라쳤으면 너 먹었을 수도 있어.
지랄하지 마.
충분히 하나 잘 주잖아.
존나 힘들어. 와, 충분해, 충분해.
봐봐. 충분히, 충분히 이거 잘 잘하네. 근데 이건 한 번도 안 쳐본 공이잖아.
자신 있는 걸 쳐야 돼.
근데 지가 이기고 싶으니까 기대고 싶은 거야, 빨리. 다른 사람이 예치하면은 그냥 치는 거야.
틀린 말 아니야. 애매하니까 나도.
뭐 먹냐? 소고기 먹냐?
하, 소 좋지.
한 달 동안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네네.
변화를 좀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승글 없는 승글 채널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얘기만 했었는데 좀 진지한가요, 제가 너무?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그... 다 맛있게 드세요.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게.
승준이가 사는 거.
여러분들 진짜 괜찮아요. 제가 졌으니까 할 말이 핑계가 없어요.
편하도 나와도 되지?
어차피 마스크 쓰고 있잖아.
어.
아, 제 동생이 하는 가게인데 장안동 인생극장이라는 고깃집입니다. 현아 대박 쳐라.
네.
진짜로.
얼마나 하는지 영수증 하나만 주세요.
어, 여기.
갈게요.
여기.
영상이 너무 진지해지기 때문에 쓸 수 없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때 했던 멘트 그대로 패배 의식과 이런 거 쏙 빼고 말씀을 드리면, 원래 징글이랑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제가 요즘 살이 너무 급격하게 찌면서 자신감도 많이 잃은 상태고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조금 부끄러워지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촬영이 좀 부담이 스럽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자 다이어트를 하고 오는 거니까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 변신해서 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제가 정말 더 열심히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로 너무 진지하게 해서 죄송하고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고맙습니다.